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집에서 내쫓고 있습니다.
내 집에 찾아오지 말라고 말했잖아.
아들이 이제 같이 살자고 하길래 왔지.
그건 당신 아들이 한 말이고 나는 허락한 적 없으니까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시골에 집 팔고 온 건데 나보고 어딜 가라는 거니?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길바닥에서라도 자던가 해. 나는 당신이랑 같이 못 사니까. 친구도 없나 보지?
그렇게 할머니는 길거리로 가게 됩니다. 할머니는 하루 종일 식사도 못하셨는데 못된 며느리녀는 밥을 얄밉게도 먹네요.
자기야, 아침에 어머니 안 오셨어? 왜 대답을 안 해? 길을 잃으신 건가?
나는 몰라. 전화를 해보던가.
저 뻔뻔함에 회초리를 들고 싶네요, 정말.
아마 지금쯤 쓰러지셨겠지.
할머니가 쓰러지시기 직전 아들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여보세요.
어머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요? 몸도 편찮으신데 혹시 길을 잃으신 거예요?
아니, 지금 친구 집에 와 있어. 걱정 끼쳐서 미안하구나.
아, 그랬어요?
그래, 당분간은 여기서 지낼 것 같구나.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할머니는 며느리가 한 행동을 아들이 알게 된다면 둘이 이혼할까봐 걱정이 돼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다행이다. 근데 자기야, 내 밥은 안 차려줘?
며칠 후.
아야, 갑자기 배가 왜 이러지?
쌤통이다, 넌 더 아파도 돼?
여보, 나 배가 너무 아파. 이상해. 빨리 집으로 와줘.
아내의 전화를 받고 집으로 뛰어가는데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
아들은 어머니와 비슷한 모습에 걸음을 멈추게 됩니다.
어머니?
아, 아닙니다.
어머니, 도대체 여기서 뭐하고 계신 거예요? 친구분 댁에서 지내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왜 쓰레기를 줍고 그래?
미안해.
어머니, 집에 왔었죠?
아니야, 간 적 없어.
와이프가 나가라고 했어요? 그런 거 맞죠?
나 때문에 우리 아들이 며느리한테 미움받을 게 걱정돼서 그랬던 거야.
어머니를 쫓아낸 거라면 가만 안 둘 거예요. 당장 가요.
참교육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못난 여우가 배를 부여잡고 아파할 때 남편이 들어옵니다.
뭐 하다가 이제 온 거야? 빨리 나가서 차 빼.
이 집에서 당장 나가.
뭐 잘못 먹었냐, 뚱땡이 새끼야.
네가 우리 어머니 쫓아냈지? 다 알고 있어. 어머니, 들어오세요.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하십니다.
몸이 많이 안 좋은 거니? 며느리가 많이 아픈 것 같은데 너무 뭐라 하지 마라.
당신 때문에 아픈 거잖아. 여보, 빨리 내쫓아.
일단 한 대 맞고 또 맞고 아오, 화가 안 풀리네. 당장 어머니께 무릎 꿇고 사과해.
내가 왜 이 늙어빠진 할머니가 멋대로 집에 찾아온 게 잘못한 거잖아. 진짜 개짜증나.
또 맞기 싫으면 당장 꺼져.
여러분 주변에 저렇게 때려주고 싶은 사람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